자, 이십일 번 문제 풀어보자. 지수함수가 이렇게 있고 로그함수가 이렇게 있어. 그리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사라는 직선과의 교점을 a, b라고 한 거고, 그 다음에 지수함수하고 y축과의 교점을 c라고 했을 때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s라고 한 거야. 이 s를 구하는 건데 지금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이 뭔지 보자. 자, 에이비의 길이가 이 루트 이라고 주어졌어. 그리고 이 지수함수하고 로그함수를 가만히 보면은 얘네 둘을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하면 얘 같은 경우는 y는 에이엑스승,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y는 로그 에이엑스 그래프거든. 서로 역함수 관계가 돼. 그러니까 애초에 이렇게 구하지 말고 차라리 얘네를 몽땅 모조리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시킨 다음에 구하면 좀 더 쉬울 것 같아. 얘하고 얘가 서로 역함수 관계니까. 그거를 토대로 한번 그래프를 다시 그려볼게. 자, 얘가 이제 y축, 그리고 얘가 x축, 이렇게 얘가 x축, 원점, 지수함수 이렇게 그려둬보고, 얘가 에이엑스승 그래프, 그리고 로그함수, 얘가 로그 에이엑스 그래프. 역함수 관계니까 y는 x에 대해서 서로 대칭 관계지. 이렇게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야. 그리고 요 직선도 평행 이동시켜야지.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 이동하면 x 대신 x 플러스 일을 넣는 거니까 이 직선은, 이 직선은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이야. 자, 마이너스 x 플러스 삼 이렇게 써보자. 그리고 요 A점이라고 하고 얘를 A점이라 할게. 이 A점의 x좌표를 모르니까 내가 t라고 하면 얘는 t, 에이티승 이렇게 쓸 수 있겠다. 그리고 C점은 x는 마이너스 일과의 교점을 구하면 되는 거지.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 이동했으니까 요거를 C점이라고 보면 C점은 마이너스 일, 요 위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일 넣으면 a분의 일 이렇게 쓸 수 있겠다. 그리고 여기 이 B점은 지금 가만히 이제 보면은 지금 이 길이가 이 루트 이라고 했거든. 근데 이렇게 축과 평행하게 이렇게 그어보면, 이렇게 이렇게 그어보면 얘가 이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얘가 일이니까 지금 요거 수직이고 요게가 사십오 도야. 여기 사십오 도. 그러니까 비율이 일 대 일 대 루트 이라고. 그러니까 요 길이가 얼마가 되겠어? 이가 되겠지. 이. 그래서 요 길이 이, 요 길이 이니까 B의 좌표도 나오겠네. A의 X 좌표에서 이를 더하면 t 플러스 이, A의 Y 좌표에서 이를 빼면 A의 t승 마이너스 이, 이렇게 쓸 수 있겠다. 그리고 A, B는 서로 무슨 관계? 역함수 관계니까 지금, 지금 이 t의 x 좌표가 b의 y 좌표랑 같고, 왜? 에이티승 얘의 좌표가, 얘의 좌표가, 그러니까 A의 y 좌표가 b의 x 좌표랑 같겠지? 그래서 얘가 에이티승이야. 그래서 에이티승이 지금 t 플러스 이라는 식이 나온 거고, 그 다음에 요 A점은 요 파란색 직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삼 위에 있잖아. 그래서 대입하면 성립하겠다. 대입하면 에이티승이 마이너스 t 플러스 삼이니까 아, 얘랑 얘랑 같구나. 그럼 t가 구해지겠네. 그래서 이티는 일이 돼서 따라서 t는 얼마다? 이분의 일이다. T가 이분의 일이니까 뭐 a도 구해보면 여기다 대입해보면 되겠지. 이분의 일 넣으면 a의 여기 위에다 쓸까? a의 이분의 일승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더하기 삼, 이분의 오지. 이분의 오. 양변에 제곱을 하면 a는 사분의 이십오가 되겠네. 그러면 c의 좌표도 구할 수 있지? 얘는 a분의 일을 이십오분의 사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이십오분의 사 이렇게. 그래서 나는 에이비씨의 삼각형 넓이를 구하면 되거든. 뭐 끝났네. 그러면 자, 에이비씨 요건데 결국은 얘를 밑변으로 보면, 에이비를 밑변으로 보면 이 C와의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높이가 되겠지. C하고 직선까지의 거리. 그러면 점과 직선 사이에 거리 구하는 공식을 좀 이용해보자. 자, 이 직선은 x 플러스 y 마이너스 삼은 영이고, 그리고 C점이 지금 얘지? 마이너스 일, 이십오분의 사. 그러니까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루트 속에서 일의 제곱 더하기 일의 제곱 루트 이 절대값 쓰고 마이너스 일하고 이십오분의 사 넣으면 되지. 그러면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십오분의 사 빼기 삼이다. 그러면 계산하면 어, 루트 이분의 루트 이분의 이십오분의 지금 구십육, 구십육 이렇게 되겠네. 절대값 베끼면. 그래서 다시 쓰면 이십오 루트 이분의 구십육, 얘가 높이가 되겠다. 그래서 넓이 S는 넓이 S는 자, 밑변이 지금 이 루트 이지. 이 루트 이 에이비 길이 이 루트 이 곱하기 높이가 얘지. 이십오 루트 이 분의 구십육 곱하기 이분의 일이야. 루트 이 루트 이 약분 될 거고 이, 이 약분 될 거야. 그래서 넓이 S는 이십오분의 구십육이야. 우리가 구하려는 거는 지금 오십 에스지? 위쪽에다 쓰면 오십 곱하기 이십오분의 구십육이다. 이거 약분하니까 이가 될 거고 정답은 백구십이가 되겠네. 이해되지?